원가 정가 문제인데요. 아까 전에 했던 이전 유형과 개념은 똑같아요. 퍼센트로 이익이 붙는다는 건 이제 퍼센트로 증가한다, 이런 거기 때문에 그 개념에 맞춰서 그대로 풀면 됩니다만, 근데 선생님, 원가가 무슨 의미인지 이익이 무슨 의미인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헷갈립니다라는 이제 좀 얘기를 자주 듣기 때문에 쌤이 좀 다시 설명할게요. 원가라는 것은 원래 가격, 직역하면 그런데요. 그게 이제 그런 거죠. 그러니까 물건을 생산할 때 드는 돈이다, 이렇게 보면 좀 맞지 않을까 싶어요. 원료도 사와야 되고 인건비도 나가야 되고 전기세, 임대료 이런 거 내야 되죠. 물건을 생산할 때 드는 돈입니다. 이 밑으로 팔면 밑지는 거예요. 손해를 보는 거죠. 이 밑으로는 절대 팔아서는 안 되는 가격, 그게 원래 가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익은 이제 노력한 게 있으니까 정당한 대가를 받고 물건을 판매를 해야 되거든요. 거기에 붙여지는 돈을 이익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는 원래 물건을 생산할 때 드는 돈이고요. 그래서 직원들 월급도 드려야 되고 휴가도 보내드려야 되고 의료보험도 내야 되고 여러 가지 할 게 많죠. 이익을 꼭 잘 붙여야 됩니다. 너무 많은 이익은 사회적 무리가 될 수 있지만은 아무튼 적당한 이익이 아니면 또 안 되는 거예요. 너무 싸게 하면 우리가 치킨 게임이라 그래서 팔 때마다 손해를 보게 되고 그러면 이제 회사가 사라지죠. 그렇게 싸게 파는 거 좋긴 한데 회사가 사라지는 것도 별로 원하진 않아요. 좋은 물건을 만드는 회사는 오래오래 살아남아서 그 일을 계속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그런 생각들을 합니다. 이익이 붙는구나, 이제 이런 생각을 하면 여러 가지 생각이 들어요. 사람들한테 꼭 필요한 것이구나, 적당해야 좋구나. 근데 적당한 개념이라는 게 좀 사실 없긴 하지만, 아무튼 가상으로 그런 개념이 있긴 있는 겁니다. 원가에 이익을 붙이고요. 그 다음에 정가를 만들죠. 판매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돈에 물건을 팔 거야. 그러면 할인이라는 건 뭘까? 깎아주는 거죠. 물건 가격을 정했는데 내가 이익을 잘못 정했나? 사람들이 왜 이렇게 안 사지? 그러면 이제 깎아주는 거죠. 너무 많이 깎으면 어떻게 돼요? 네, 가끔 개념 없이 너무 심하게 깎으면 안 돼요. 적당히 깎는 건 서로서로 기분 좋지만 물건을 파는 사람과 사는 사람 입장에선요. 또 너무 많이 깎으면 <laughs> 아까 이제 부작용들이 생기게 되죠. 이제 그런 깎아주는 게 할인입니다. 세일이라고 하는 게 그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price off를 해주는 거고요. A 제품의 원가는 무엇인가? 그럼 이게 궁금한 거예요. 이익은 이거고 정가는 이거고요. 네. 매출이라는 건 뭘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물건을 팔아서 돈 전부를 말하는 겁니다. 얼마의 가격으로 몇 개를 팔았죠? 그걸 계산하면 일단 매출이 나오는 거죠. 하지만 순수하게 여러분들이 번 돈을 계산할 때는 나중에 순이익이라는 말을 붙여요. 그래서 단순히 500원짜리를 10개 팔았다고 5,000원을 버는 게 아닙니다. 그동안 그 전에 쓴 돈이 있잖아요. 뭐 원가, 여러 가지 비용 등등등 그걸 빼야죠. 그래서 매출에서 비용을 빼면은 순수한 이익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이제 계속 가겠습니다. 이런 용어들을 가지고 설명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뒤에 있는 얘기들은 조금 좀 많이 나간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원가, 이익, 정가와 할인까지 여러분들 일단 알아두시고요. 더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우리 댓글이나 뭐 이제 좀 기타 외부 강연으로 쌤이랑 또 만나서 재미있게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 자, A 제품, AB 제품 합해서 45,000원이다. A 제품의 가격, B 제품의 가격 합해서 45,000원인데 원가에 얼마, 원가에 얼마 이익을 붙였다고 하는 걸 보니까 이게 원가인가 봐. 이렇게 눈치로 이렇게 맞춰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원가 20%를 붙였다. 이익을 붙였으니까 1.2. B 제품의 원가에 10%의 이익을 붙였다. 6,500원의 이득을 얻었다? 6,500원의 이득을 얻었다. 그럼 45,000원에서 6,500원이 더 붙었다. 이런 뜻이에요. 네. 6,500원의 이득을 얻었다라는 말이 무슨 뜻이라고? 45,000원에서 6,500원이 더하기가 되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포인트이고요. 자, 쌤이 아까 그랬죠? 다른 대안이 되는 시각이 있다고요. 이렇게 이제 늘어난 후에 전체 총액을 보는 게 아니라 늘어난 양, 이익만 보게 되면 0.2, B는 0.1, 둘이 계산하면 6,500이죠. 근데 이제 두 번째 걸 좀 추천하고 싶은데 첫 번째 거보다는 이유는 뭐냐 하면 좀 간단하잖아. 예. 아니, 숫자가 커지면 틀릴 확률이 높아지는 건 어쩔 수가 없어. 선생님 제가 실수가 많아요. 그런 사람들 불러다 놓고 이렇게 계산하는 거 보면은 가끔 좀 자꾸 좀 무지막지한 쪽으로 계산을 오래 많이 하는 성향이 있더라고요. 지치죠. 그런 계산 많이 하면 사람이 지치고 힘들고 실수가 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여러분 시험 때는 되도록이면 간단한 방법 쪽으로 가도록 하세요. 근데 뭐 계산기를 써도 되는 그런 상황이면 이런 것도 나쁘진 않겠지만은 손으로 계산을 해야 된다면 조금이라도 간단하고 단순한 방법 쪽으로 가주길 바라겠습니다. 자, A 제품 300원, B 제품 200원짜리인데 250개 구입했대요. A의 개수, B의 개수 250개. 여기서 A, B는 개수입니다. 쌤은 그렇게 한번 정하겠어요.
자, A 제품 20%, B 제품 25% 이득을 붙이겠다 그랬습니다. 그럼 개수는 의미가 없나? 아, 이렇게 하죠. 300원인 거에다가 20%의 이득을 붙여서 정가를 정했어요. 또 200원짜리에다가 25%의 이득을 붙여서 정가를 정했고요. 13,500원의 이익이 발생했으니까 그것은 이제 A와 B를 이렇게 개수만큼 곱해줘야 되잖아. 가격에다가 지금 가격 계산한 건데 가격이 이렇게 300원 <coughs> 원가에서 이익을 붙여서 정가를 정했죠. 정가를 정했습니다. 거기다 개수를 곱해야지만 내가 돈을 얼마를 벌었는지를 알게 되겠죠. 그죠? 네, 그것이 포인트이고요. 그래서 모두 판매해서 13,500원의 이득을 취했다 그랬으니까 300원짜리 A개 팔고 뭐 막 꼬이죠. 그죠? 뭔가 헷갈린다. 네, 이럴 때 아까 대안이 되는 사고방식을 한번 써보도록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AB의 개수는 250이고요. 이건 한번 정리는 해야 되겠네요. 은근 이거 조금 복잡한 느낌인데. A 더하기 B는 250이고요. 이익이 발생했다니까 이익에만 한번 집중해 볼까요? A 제품은 20%에 B 제품은 25%의 이익을 붙여서 판매했으니까 300 이만큼의 이익을 A개만큼 얻었고 200 이만큼의 이익을 B개만큼 얻어서 이게 개수라 그랬어? 개수? 한 개의 이익인데요. 한 개를 팔아서 얻을 수 있는 이익을 A개만큼, 한 개 팔아서 얻을 수 있는 이익을 B개만큼 개수를 정했어요. 그러면 그게 13,500원 어치에 해당이 된다 이런 얘기죠. 근데 이거는 계산하려 그러면 좀 골치 아프겠다. 그러니까 그냥 그대로 판매했으면 300A 플러스 200B의 돈을 벌잖아요. 근데 거기서 13,500원을 더 벌었다 이렇게 되는데요. 아, 쌤 이쪽으로 좀 풀고 싶지 않네요. 그래서 쌤이 처음부터 얘기했던 대안이 되는 사고의 방식, 가끔은 이익에만 집중하는 걸로, 이익에만 신경을 쓰는 걸로 식을 좀 간단하게 세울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이쪽을 좀 추천하고 싶네요. 이쪽은 노력은 했지만 조금 비추. 이렇게. 자, 꼭 이렇게 식을 세워서 이쪽으로 좀 오길 바래. 틀린 건 없지만 그냥 너무 복잡해서 그래. 너무 복잡해서.
자, 1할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제 0.135가 있으면 이걸 1할 3푼 5리라고 불러줘. 1할이란 0.1을 말하는 거야. 3푼이란 0.03을 말하는 거다. 이 정도로만 좀 빠르게 얘기를 할게요. 0.274는 2할 7푼 4리. 그러니까 2할, 즉 0.2는 2할을 말하는 거죠. 예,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나쁘진 않겠습니다. 그럼 갑니다. 1할에 이익을 붙여 정가를 판매하는데요. 두 종류의 청바지, 그럼 X 청바지, Y 청바지 있다고 하고요. 모두 1할에 이익을 붙이겠습니다. 그럼 X를 가격이라 그래야 될까? 개수라 그래야 될까? 오늘은 전체적인 글을 좀 읽어보니까 가격, 즉 원가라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개수가 아니야. 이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결정해야 된다고. 그거는 글을 읽고 문맥을 파악해야지만 결정이 가능한 거야. 그래서 글을 읽었을 때 이해가 안 가면 그거부터 좀 해결해야 돼요. 선생님 이건 뭐예요? 저건 뭐예요? 이 짧은 글 속에 얼마나 많은 정보가 압축되어 있는데요. X라는 가격에다가 1할의 이득을 붙여. 또 Y라는 원 가격에 1할의 이득을 붙여. 이거 뭐 하는 거야? 1할이니까 0.1입니다. 판매하였고 청바지의 정가의 합은 49,500원이고 정가의 합은 49,500원이고 원가의 차이는 3,000원이다. 아, 정가가 미안해요. 이게 정가인데 정가의 합은 49,500원이고 원가의 차이는 3,000원이다. 속으로 X가 더 비싼 종류의 청바지라고 생각한 거야. 속으로. 갑자기. 안 그러면 차이를 구할 수가 없으니까요. 차이는 항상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뺀 게 차이다. 그래서 이걸 크다고 내가 맘대로 생각했어. 그런 결정은 여러분들이 해도 되는 거예요. Y가 원가가 좀 작은, 돈이 좀 작은, 제작비가 좀 싼, 청바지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죠. 이번에는 왜 이득에 집중하지 않으셨습니까? 이분이 정가를 더한 거라 그래서 이익에 집중하지 않았기 때문에 쌤도 이득에 집중하지 않았어요. 말을 이득에 집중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도 정가에 집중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게 더 식을 세우기가 편리할 것 같아서요. 바로 지금 얘기한 이런 결정은 이제 이해에서부터 오는 거예요. 상황에 대한 이해부터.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산은 잘하고 있는데 상황 이해가 잘 안 된다? 이런 문제를 좀 많이 연습을 해야 되죠. 계산은 좀 냅두세요.
근데 이제 혼자 있는 시간에 답지를 봐야 될 땐 계산을 안 할 수가 없긴 하겠는데, 예. 쌤이랑 있을 때는요, 일단 이런 계획서만 좀 보여주세요. 그럼 여러분들 생각 다 이해 가니까 좋으면 좋다, 뭐 고칠 게 있으면 고칠 게 있다, 다 이렇게 코멘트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내가 풀었는데 이게 뭘까 싶으면 댓글을 꼭 달아달란 말이야. 그래서 피드백을 받으라고. 너의 풀이에서는 이런 뉘앙스가 풍기는구나. 너의 풀이는 이런 느낌으로 한 것 같은데, 이해를 이렇게 한 것 같은데 맞니? 이렇게 쌤이 이제 대화를 하면서 풀어나갈 거란 말이야. 응? 어려운 점들을. 자, 30주년을 맞이하여 가방은 30%, 모자는 15% 할인하여 판매, 깎아준다 이거죠. 가방 가격, 모자 가격 XY라고 하면요. 가방 원래 판매 가격인 정가라고 하겠습니다. 판매 가격인 정가. 거기서 깎아주는 거예요. 원가에서 깎아주면 안 돼요. 그건 회사가 망했을 때는 하는 거야. 그건 좋은 게 아니라고요. 네. 정가 회사 입장에서는 자, X가 1.3을 깎아주니까 0.7만큼의 가격을 받겠네요. Y도 0.75만큼, 85만큼의 돈만 받을 겁니다. 할인하기 전 가방과 모자의 판매 가격 정가죠. 합은 58,000원이었는데 할인한 후 가격은 할인하기 전보다 14,700원이 적다 이렇게 말을 했네요. 그냥 얘기해 주시지. 예, 말을 또 이렇게 해주셔서 우리한테 한 번 더 계산하도록 유도하는 거 보이죠? 43,300원입니다. 그래도 뭐 꽤나, 예, 이득이 되네요. 어디 보자. 이거는 그냥 이대로 가면 좋을 것 같거든요. 네. 그러면은 그대로 그냥 이쪽에다가 100을 곱해서 계산을 해도 되겠습니다. 사실 여기서부터는 이제 여러분들의 판단의 자유인 거예요. 네, 그래서 이익에 집중을 할 것인가, 그래서 식을 좀 더 간소화할 걸 고민할 것인가, 아니면 그냥 정가 그대로 얘기를 해서 거기에 집중을 할 것인가, 이런 것들은 이제 여러분들의 취향에 따라 가시면 됩니다. 그때부터는 쌤이랑 식 세우는 것도 좀 달라지고 그럴 수 있거든요. 그러면 더 좋지. 예, 청출어람이라는 게 그런 거 아니겠어? 항상 이제 여러분들의 개성을 찾아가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사고의 방식을 만들어서 그런 걸 좀 따라가 보기도 하고 하는 거는 되게 바람직한 거예요. 네. 혹시 제가 잘했습니까? 궁금할 때는 댓글에 꼭 남겨주세요. 자, 어느 가게에서 A 아이스크림은 정가의 50%, B 아이스크림은 정가의 30%를 할인해서 판매하고 있다. 정가에서 할인하는 거죠. 아까 얘기했듯이 50% 할인하니까 50%만 돈을 받을 거고요. 30% 할인하니까 70%만 돈을 받게 되겠습니다.
네, A 아이스크림 4개와 B 아이스크림 5개의 값은 원래 6,200원이고요. A 아이스크림 3개와 B 아이스크림 4개의 값은 4,860원입니다. 자, 이렇게 식을 세울 때 문자 조심해야 돼요. 왜냐하면 쌤 첫 번째 줄에서는 이걸 정가라고 지금 생각하고 계산을 했거든? 그리고 혹시 이게 정가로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건지 아니면 혹시 뜻이 가격으로 변했다면 이 문자 바꿔야 돼요. 자, A 아이스크림 4개와 B 아이스크림 5개의 값은 6,200원이다. 계속해서 그러면 이게 개수이고 A가 가격이니까 그대로 밀고 나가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좋습니다. 잘한 것 같네요. A는 그대로 계속 정해진 가격인 정가입니다. 자, 그리하여서 이거를 계산하면 그러면 A 아이스크림의 가격, B 아이스크림의 가격을 계산할 수 있으므로 뭐 여기서부터 이제 쌤이 더 손댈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한번 부탁드리고 뭔가 잘 안 될 때는 꼭 피드백을 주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